썸네일 보셨죠? 그 현장으로 가시죠. YoonCham.
윤차.
나 이거 벗을까?
아이, 벗지 마.
벗지 마. <laughs> 혹시 남편분이 뭐 싸움 잘 하시나요?
모르겠어. 한 번도 하는 거 봤- 못 봤는데?
부부싸움은 안 해?
부부싸움 하지.
아침부터 이러면 많이 화낼 텐데. <laughs> 그러니까 누나는 아직까지 파스타 그걸 오일을 그거를 그렇게 먹으면 어떡해. 유진이는 어딨어?
유진이 할머니 집에.
할머니 집. 아직도 할머니랑 같이 지내. 어머님은 뭐 지금 잘 계시나? 뭐 새해 때 놀러 가야 되는데 어머니 나 좋아하잖아. 크리스마스 때는 뭐야?
아직 뭐 딱히 할 게 없어.
그러면은 민지 누나랑 해가지고 이번에 갔던 거기 가평 예약할까? 펜션? 상호라고 모델하는 친구인데 같이 해가지고 오랜만에 내일이 없는 것처럼 놀고 오자.
어. 어. 진짜 지청 진짜 빼락이야.
누나는 마스크 딱 쓰고 있잖아. 이민정?
이민정?
어.
미쳤나봐.
<laughs>
윤차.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갔다 와.
아는 사람?
응?
아는 사람? 아는 사람?
친구.
처음 보는데 오늘?
처음 봤어? 여기 몇 번 왔었는데.
크리스마스 어디 가려고?
오, 너무 춥다.
응, 여기 앉아.
풀빌라가 좋아? 아니면 바닷가가 좋아?
바닷가 보이는 풀빌라?
오, 이박 삼 일 어때?
이박 삼 일?
야, 한 여기 이틀 닫아도 되지?
안 돼.
아니, 서랍만 맡기면 되지. 저 혹시 허브차 한 잔만 좀 부탁드릴게요. 뜨거움이랑 차가움 한 칠 대 삼 정도로 좀 부탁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네. 차 좀 잠깐 빼달라는데?
왜?
어?
왜?
아, 뭐, 빨리 해줘. 저는 뭐 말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어?
말이 많아요.
뭐 갖고 싶은 거 없어?
너가 해준 건 다 좋아.
저 물 좀 한 잔만 차가운 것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나 여기 미용실에서 인기 많죠? 번호 따거나 이런 거 있어요?
아, 그런 거 없어요.
아, 없어요?
예.
제가 대학교 때 계속 씨씨하자고 쫄랐거든요.
아,
밥까지 먹는데 술까지는 안 가더라고. 이유가 뭐였어?
술을 못 먹어.
아, 진짜? 그니까 먹자고 한 거야. 그때 딱 먹었으면 지금 우리는 엄청 발전해 있을 텐데 막.
저희 결혼한 거 모르시나 봐요. 저희 결혼한 거 모르시나 봐요.
네?
저희 결혼한 거 모르시나 봐요.
아,
네, 네, 저희 부부거든요. 네.
뭔 소리야?
응?
아, 저는 그 못 들어가지고요, 결혼한지를. 그래서 제가 조금씩 마음의 표현을 했거든요.
아, 빨리 머리 하고 가세요, 그냥. 네.
미안해. 내가 얘기를 못해서.
빨리 머리 하고 보내주세요.
아니, 그럼 누나도 말을 해줬어야지.
미안해.
빨리 하고 가세요, 그냥. 빨리 저희 그 결혼한 지 한 육 년 됐어요.
그러면 티를 좀 내줬어야지.
빨리 해드려, 빨리 해드리고 어색하시겠네.
저희 저번 주에 같이 한잔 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네.
몰, 몰랐어요. 그거는 몰랐는데.
화 안 나세요?
네?
화 안 나세요? 결혼한 거를 저한테 말 안 했다니까요.
아, 그러셨구나.
아니 그러셨구나가 아니고 말을 결혼한 걸 말 안 했다니까요.
아, 왜 많았어?
<laughs> 미안해.
아니 미안한 게 아니지.
저희 결혼 육 년 됐어요, 그냥.
<laughs> 아, 형님이 어떻게 이렇게 화를 안 내시지? 망했어.
아, 뭐야? 아, 아 그거 더 강하게 된다니까.
근데 화를 절대 안 내셔. 치킨컵 되면은 한 번도 화를 내신 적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좋아서 만나시는 것 같은데 <laughs> 화를 한 번도 안 내시지.
아, 네?
주먹 쥐고 계신 거 아니죠?
형님 하나 안 낼게. 네?
<laughs> 와, 참고 계셨네. 무서워하고 계시네.
아니에요.
안돼, 이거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화를 안 내셔.
YoonCham 안녕.
R B I passing.